안녕하세요. 이슈를 대신 읽어주는 남자 이대남입니다. 오늘 새벽 인천 총기 난사 사건의 유족분들이 언론을 통해 입장문을 공개했습니다. 유족 측에서 이렇게 급히 입장문을 낸 이유에 대해서는 급속도로 퍼지고 있는 허위 사실을 바로잡기 위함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가해자의 범행 동기에 대한 추측성 보도를 자제해 줄 것을 요구했는데, 유족 측은 가해자의 범행에는 어떠한 참작할 만한 동기, 즉 범행을 저지를 만한 이유가 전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단 입장문을 정리해보면 가해자는 경찰 진술에서 범행 동기에 대해 가정불화라고 대답했는데, 사실 가해자는 25년 전에 본인의 성폭력 범죄로 인해 아내와 서류상 이혼을 했지만 아직 청소년 시기를 겪고 있는 피해자를 위해 부모님은 아들이 혼인을 할 때까지 이혼 사실을 숨겼고, 약 17년 동안 이 부부는 피해자인 아들이 결혼할 때까지 사실혼 관계를 유지하면서 동거를 했었다고 하는데요. 이후 피해자가 혼인을 한 뒤 모친은 피해자에게 따로 이혼 사실을 밝혔지만 부친이 받을 심적 고통을 생각해 부친에게는 이혼 사실에 대해 내색을 하지 말라고 당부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8년이라는 시간을 보내면서 아무런 갈등 없이 이 가족은 잘 지내왔고, 사건 당일 부친의 생일을 위해 피해자는 직접 부친의 자택으로 가려고 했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부친은 굳이 아들 집으로 오겠다고 했고, 아들과 며느리는 아버지의 생일잔치 음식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추가로 원래는 모친도 이 생일잔치에 참석하려고 했지만 해외 출장 중이라 부득이 불참을 했고, 이후 식사까지 마친 가해자는 잠시 편의점을 다녀오겠다며 나간 뒤 다시 집으로 돌아와 준비해둔 총기로 아들을 향해 쏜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유족분들이 밝힌 사건 당일까지의 상황이었는데요. 사실 유족 측의 입장문을 보면 최초 보도된 내용과는 다소 다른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하나가 바로 갈등에 대한 문제인데요. 최초 언론에서는 주변 주민들을 상대로 취재를 했고 피해자와 가해자가 부모의 이혼에 대해 자주 다퉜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입장문에서 유족은 부자지간에 그 어떠한 갈등도 없었고 심지어 부모님의 이혼에 대해 피해자는 내색조차 하지 않았다고 밝혔는데요. 참고로 입장문에는 상당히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는데, 가해자는 아들에게 총을 쏜 후 며느리와 손주 그리고 지인에게까지 총을 쏘려고 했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총이 불발이 되었고 그 틈에 방으로 도망친 며느리와 아이들은 가까스로 목숨을 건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즉 가해자는 아들만 쏘려고 했던 것이 아닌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총을 쏘려고 했던 것이었는데, 입장문에서 밝힌 것처럼 25년간 아무런 갈등도 없었고 서류상 이혼만 했을 뿐 서로 왕래하며 계속 평화롭게 지냈다면 도대체 가해자는 왜 이 같은 범행을 저지른 것일까요? 차라리 갈등이 있었거나 어떠한 사건이 있었다면 그나마 이해라도 갈 텐데, 막상 유족 측 입장만 놓고 본다면 가해자는 말 그대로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오랫동안 총을 제작하고 자신의 생일에 아들과 그의 가족들을 모두 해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건 이상해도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물론 유족분들이 당시에 큰 충격을 받은 아이들을 걱정해 이 사건에 대해 침묵을 하길 바라고 있지만 가해자는 경찰에게 가정불화라고 진술하고 반대로 유족은 가정불화는 없었다고 밝힌 만큼 대중들은 더더욱 가해자의 범행 동기에 대해 너무 많은 의문을 품고 있는데요. 하지만 확실한 것은 가해자는 오랫동안 이 범행을 준비해왔으며 철저히 계획적으로 자신의 생일을 디데이로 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가해자에겐 범행을 저지르기 위한 확실한 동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이 사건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아직은 짐작하기 힘들지만 자신의 친자식을 잔인하게 총으로 쏜 아버지가 과연 조사 과정에서 모든 것을 자백할지 아니면 계속 침묵을 유지할지 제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